박수소리가 크진 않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이제 혈자리에 대해서 한번 이제 우리가 큰 틀의 얘기를 했잖아요. 이제는 조금 더 좁혀서 하나하나 한번 해볼게요. 아까 우리가 무릎 아플 때 한 얘기 했죠?
네.
이제 허리 아플 때 어디를 하는지 한번 우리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얘기해볼까요?
네.
허리가 아파요.
펜이 안 나와요?
이런 거 빨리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요. 이게 놔두면 또 쓰게 돼요. 시간아 빨리 가라. 10분 남았다. 허리가 아프면은, 자, 우리 그냥 생각, 아까는 큰 틀에서 얘기했고, 이제는 각론으로 들어가서 하나하나 얘기해보고, 다음 기회에 이제 직접 붙이는 기회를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허리, 제일 먼저 하는데 어떻게 돼요?
태충입니다.
오, 역시. 저분이 한번 일어서 봐주세요. 이창복 사장님이 박수 한번 주세요. 저분이 선생님 다음으로 제일 잘하시는 분이에요.
그건 절대 거짓말이에요.
들으셨죠? 맞다고 하는 거. 자, 저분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시면은 거절을 못하세요. 저분은. 다 대답을 해주세요. 자, 첫 번째가 태충이죠, 당연히. 두 번째는 어디 쓰나요? 용천. 이거는 무조건 기본이잖아요. 모든 것에. 세 번째 어디 쓸까요?
1번.
1번. 1번. 합곡을 써도 되고요. 1번으로 갑니다. 허리니까는. 1번에서 쭉 따라서 1번, 2번, 3번, 4번, 5번까지 쓰잖아요. 요거 5번 아세요?
네.
뒤꿈치에서 이렇게 하나 쓰고, 셋, 네 개 쓰고, 꼬리뼈까지 이렇게 5개. 맞죠?
네.
모르시면 얼른 얘기해야 돼요. 모른다고. 아는 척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자, 5번까지 쓰고, 그 다음에 또 어디를 써요? 네 번째.
곤륜.
아, 곤륜, 맞죠? 인당승장 곤륜. 허리 아프면 인당승장 곤륜이 최종적으로 가장 많이 좋게 한다. 이렇게 문선생님 얘기하시거든요. 인당승장 곤륜을 쓸 거면은 반드시 세트로 써야 되죠. 이거는 곤륜을 쓸 때는 인당하고 승장하고 같이 써야 돼요. 이거는 세트로. 요거는 전체 허리를 쭉 펴주는 거예요. 이런 것도 사실 생각해 볼 거리가 되게 많아요. 생각할 거리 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인당승장 곤륜은 몸을 쫙 펴준다. 이 말에 생각거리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 허리를 쭉 펴주면 생각해 보세요.
척추뼈 사이사이에서 신경이 막 나오거든요. 신경이 막 나와요. 어제 제가 들은 얘기, 아, 요 얘기 생각난다. 치매의 원인 물질, 뇌에서 찌꺼기가 쌓여서 치매가 되는데 그 치매가 생기는 그 찌꺼기 물질이 어떻게 이동돼서 밖으로 배출되는지를 알아냈대요. 우리나라 연구팀이. 그게 어디서 빠져나오냐면은 뇌의 밑에 그 림프관이 있대요. 림프절인지 림프관인지. 그 찌꺼기들이 뇌 밑에 림프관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되게 된대요. 어린애들은 그게 배출 잘 되는데 나이가 들수록 배출 잘 안 돼서 머리에 쌓여가 심하게 된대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뇌가 이렇게 있으면은 뇌가 있고 뇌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뇌막이 있죠.
예.
뇌막이 있고 여기 안이 뇌척수 액으로 이렇게 쌓여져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척수가 이렇게 있고 여기 뇌에서 이렇게 이 중추신경이거든요. 이렇게 여기 다 액으로 쌓여 있는 거예요. 그럼 요 밑에 어디선가 빠져나가는 구멍이 있겠죠. 뇌척수 액하고 관계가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뇌척수 액에서 뭐 이렇게 해서 림프관으로 빠져나오겠죠. 어? 아, 그렇죠. 뭘 얘기하려다. 그 전에 이거 얘기하다가 긴장성장 걸려 얘기하다가 요 얘기로 넘어왔거든. 생각이 나서. 뇌척수액에서 자, 두개골 여기 이 뇌척수 뇌막하고 여기 이 막들은 두개골 뼈에 보호되어 있고 또 요거는 척추뼈에 보호되어 있거든요, 이게요. 그렇죠?
네.
그러면 척추뼈가 아주 원활하게 잘 움직이는 거하고 척추뼈가 잘 안 움직여. 딱 굳어 있어. 딱 굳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척추뼈에 쌓여있는 이 뇌막하고 척수막들의 움직임이 제가 생각에 떨어져요. 어렵나? 아, 쉬워요? 그거 잘 알아들으시겠죠, 어르신?
예.
아, 어렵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자.
아, 여기 다 수준 높습니다.
네?
여기 계신 분 다 수준 높으니까.
어머니 큰일 났다. 다 높은데 어머니만 못 알아듣고 있어, 지금. 큰일 났어. 어떡하려고? 자, 아, 이게 중요한 문제가 아닌데. 중요한 문제가 아닌데. 근데 우리는 이제 큰 틀에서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하는 말이에요. 오늘은 혈자리 하나하나 가르치는 교육 아니에요. 다음에 그건 할게요. 자, 우리가 혈액도 잘 흘러야 되지만요, 림프액도 잘 흘러야 되고, 이 뇌척수액이라는 게 있어요. 뇌를 싸고 있고 이 척수를 싸고 있는 이 액도 순환이 굉장히 잘 돼야 몸이 건강해요. 이게 순환이 안 되면은 뇌나 이 척수의 영양 공급이나 이런 것들이 떨어져서 얘네들이 중추, 우리 중간 가장 중요한 핵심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얘네들 역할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네, 그래서 이 뇌척수 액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혈액이 흐르듯이 얘네들도 계속 흘러야 되는 거예요. 얘네들도. 그럼 얘는 흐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척추들이 잘 움직여야지 이 움직임에 의해서 이 뇌척수액의 흐름이 결정이 돼요. 얘네들이 안 움직이고 딱 굳어 있으면요, 뼈들이 안 움직이고 딱 있으면 얘네들 흐름도 떨어지겠죠.
예.
자꾸 얘는 움직여야지. 그럼 얘네도 물도, 이 안에 있는 물도 움직일 거 아니에요. 이건 이해되시죠? 근데 뼈가 딱 굳어버렸으면 얘네 당연히 안 움직이겠죠. 그죠? 그러면 얘네의 흐름을 좋게 한다는 의미, 얘네의 이 뇌척수액의 흐름을 좋게 한다 라는 말은 뭐하고 같냐고 생각하냐면 인당승장 골륜이 제 역할을 해주면은 척추가 쫙 펴진다 그러잖아요. 척추 쫙 펴져야 되거든요. 인당승장 골륜을 딱 붙여서 척추를 쫙 펴요. 몸이 쫙 펴지잖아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척추뼈들이 쫙 바르게 펴지면서 얘 뇌척수액의 흐름도 당연히 좋아지지 않겠냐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뭐 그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요, 저도. 근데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치매에 도움이 되겠네, 이런 것들도. 이 흐름이 좋아져가지고 배출이 잘 되게 만들 테니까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인당승장 골륜으로 척추를 쫙 편다. 그러면 이런 문제도 관여되고, 여기에서 이렇게 신경이 다 빠져나오거든요. 그럼 이 신경의 흐름도 원활해져 버려요. 그럼 이 신경의 지배를 받는 온몸의 근육, 그 다음에 혈관들, 그 다음에 내장기관들, 이런 것도 움직임이 좋아지는 거죠. 굉장히 큰 얘기거든요, 이게요. 인당승장 골륜이라는 이 인당승장 골륜이 몸을 쫙 펴지게 한다는 얘기는 몸 전체의 이 기능을 끌어올린다, 끌어올릴 수 있다, 온몸에 영향을 미친다. 저는 그냥 그렇게 봐버려요. 그러니까 언제든 이걸 쓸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어느 상황이든. 저는. 이해되시죠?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해석하는 거예요, 나름대로. 저는 인당승장 골륜을. 아, 어렵습니다.
질문 하나 있습니다, 선생님.
질문은 안 받습니다.
20분이 다 했는데 무슨 질문이에요? 질문을 해보십시오.
아니, 가장 중요한 그걸 같아서 저희들이 이 현장에서 진행을 하다 보면 그 태충, 용천, 방광, 수정함을 하고 위로 올라가는 보통 그런 식으로 저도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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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선생님 강의를 들어보면 용천하고 그 다음에 허리 1번, 2번하고 골륜 인당 성장을 선생님 그렇게 하시는가? 선생님 항상 이런 식으로 하시는가 그걸 좀 알고 싶어요.
아니, 꼭 그렇지는 않아요. 그 상황을 보는 건데, 사실은. 그러니까 변화되는 상황을 사실 보고서 하는 건데, 여기를 써야 되면 썼는데, 그 전에 변화가 충분히 일어난다 라고 하면은 뭐, 쓰지는 않겠죠.
네. 통상 보통 사람 영상에서 보면은 각 개인마다 뭐 취향도 다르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태충하고 그다음 용천, 방광, 수정환하고 1번 5번까지 하고 그다음부터 이제 골륜 들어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예. 저도 그렇게 봐요.
승장 인당은 마지막 하는데 이제 오늘 선생님 강의는 네 번째 이렇게 해야 한다니까 그게
그러니까 어떤 개념으로 접근할 거냐의 문제인데, 그냥 큰 틀을 딱 잡아놓고, 그 다음에 들어갈 건가.
예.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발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발에서 기본적으로 충분히 해주고, 그 다음에 넘어가는, 저는 대체적으로 그렇게는 하죠.
저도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예, 저도 그렇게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을 좀 달리하면 이렇게 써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그 큰 무리는 없다고 생각해요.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아. 자, 네 번째, 인장성장 골륜. 이 허리라고 그랬죠. 다섯 번째, 허리가 어디가 허리일까요? 이렇게 해도 허리가 안 좋아졌다. 그럼 써볼 수 있는 자리.
넷째, 다섯째 발가락.
위중,
합곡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합곡도 써야 되죠. 그것도 맞습니다. 합곡도. 합곡도 허리고.
위중화,
합곡.
열,
네? 위중승산. 예. 위중승산 아까 얘기했죠. 무릎 안 좋을 때 거기 붙이는데 결국은 그 효과가 타고 올라간다고 본다면 충분히 허리를 쓸 수 있는 거죠. 합곡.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위중하고 승산. 뭐 가능한 얘기입니다. 충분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또 어디가 있을까요?
후계는 어때요?
후계? 저는 몰라요. 어떤지는. 후계가 근데 어디에, 죄송한데. 아, 거기. 몰라요, 사실은. 여기는 안 써봤어요. 저는 허리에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는 그 앵무새라고 문선생님 가르쳐준 거밖에 몰라요. 문선생님 거기 허리를 안 썼거든요. 저 몰라요. 요거는 알아서 쓰십시오. 제가 모르는 자리입니다. 여기가 후계구나. 후계 맞아, 막 했어요. 제가 기억을 잘 못하니까는. 한 것 중에서 한번 해보죠. 뭐. 문선생님 얘기한 것 중에서 7번.
어깨 아플 때 있어요.
7번 어디에, 허리 아플 때 어디가 좋을까요?
문 선생님은 넷째, 다섯째 손가락 이런 데를 딱 감으라고 그랬거든요.
허리 아플 때?
네.
그랬구나.
아니, 우리 정규교육 때는 안 했는데 다른 할 때.
기억은 안 나지만. 제가 본 걸로 일단 해볼게요, 그러면. 죄송해요. 제가 기억이 안 나.
소장님 한 방식만 그대로 해주십시오.
자, 7번째, 일곱 번째로 허리 아프면은, 자, 무릎 아플 때는 발등에 태충 옆에 자리 있죠. 기타 태충들. 그죠? 그 자리가 어디냐면은, 그 전에 어디 있어요? 허리가 뒤에만 있는 게 아니고 앞에도 있잖아요. 그죠?
예.
앞쪽도 허리거든요. 허리뼈를 중심으로 해서 뒤쪽에 있는 근육이 이렇게 많이 붙었지만, 허리 앞쪽에도 큰 근육이 붙어 있어요. 여기 앉아도 그냥 허리가 아파요, 그냥. 이해하셨어요? 정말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걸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앞쪽에 있는 머리가 이렇게 있고, 몸통이 있고요. 골반이 이렇게 있고, 다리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은, 이 골반을 잡아주는 근육이 허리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여기 허리라고 생각해요, 보통. 이게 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아, 이렇게 해서 척추뼈가 이렇게 있구나. 척추가 앞에 붙어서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오는 근육이 있어요. 이름이 큰 허리근이라고 그래요. 다른 말로 요즘 여러분이 많이 아시는, 공부를 하면 좀 많이 듣는 근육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고개 아프면 허리가 아파져요. 이게 허리, 이 뼈의 앞쪽에 붙어 있거든요. 이해되시죠?
예.
요것도 허리예요. 그래서 사타구니가 아픈 경우도 저는 허리로 봐요. 허리로. 여기 사타구니 아플 때 어디에 붙여요? 회계에 붙이잖아요. 회계. 회계도 저는 허리라고 봐요. 회계가 안 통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저를 어디 쓰냐면 보세요. 앞에서 회계면 여기 회계면 여기잖아요. 그럼 아, 회계면 여기죠, 여기. 여기에 <clears throat> 효과가 이렇게 올라와서 일로 온다는 뜻이잖아요, 이게요. 맞죠? 구조적으로 보면은. 그럼 저는 어떻게, 저는 어디를 더 많이 쓰냐면은 회계가 안 듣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어디를 쓰냐면 아까 태충들을 써버려요. 그럼 구조적으로 볼 때 태충 여기에서 이 점들이 회계자를 다 모이거든요. 그래서 위로 올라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회계에서 안 되면은 그 아래로 내려가서 아래쪽부터 그냥 올려버리는 거죠. 그럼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봐서 이게 훨씬 더 강력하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허리에, 저는 여기도 허리라고 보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예.
그럼 생각해 보세요. 발바닥에 같은 자리들 있죠? 거기에 붙이면 뒤쪽으로 해서 허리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죠.
네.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다 허리인 거죠, 그게. 1번 자리, 발 앞볼도 허리가 될 수 있는 거죠. 충분히.
안 되면 막 해보는 거예요. 자, 해계하고 태충들. 태충들이 어떤 뜻인지 아시죠?
예.
네. 그 다음에 8번으로 앞볼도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앞볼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죠. 물론 1번이 훨씬 더 효과가 좋지만은 그렇고, 그 다음에 허리가 앞하고 뒤만 있어요. 옆쪽 허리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저는 어디를 많이 쓰냐면 아까 이 곤륜 있잖아요. 곤륜 우리 썼죠. 곤륜이 옆으로 올라가는 라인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문문칩이 제일 적게 나오는 활자 옆쪽 라인을 쓰는 데는 곤륜밖에 없어요. 저는 거기를 다 써버려요. 여기 옆에 곤륜을 붙이고 위쪽으로 아프면 이렇게 쭉 붙여버려요. 그럼 이게 여기까지 올라와요. 고관절이 여기가 아픈 경우 있잖아요. 고관절이 여기가 아픈 경우도 있고, 여기 아픈 건 회계를 많이 붙이지만은 여기 아픈 경우는 저는 이 옆라인을 많이 써요. 눌러가지고 아픈 데 그냥 붙여버려요. 이게 그럼 허리까지 올라와요. 여기 아픈 경우도 마찬가지고 엉덩이 아픈 경우도 마찬가지고. 이해되시겠죠?
예.
저는 제가 너무 모르다 보니까는 저는 그냥 그림으로 그냥 생각해 하는 거죠. 활자를 생각 안 하고. 자, 이 정도면 됐나요?
예.
자, 요 정도 하고, 이제 요 정도 하고 더 이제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 생각에 여기에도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충분히. 그러면 여러분들이 뭘로 들어가면 좋냐면은, 여기까지 안 되는 경우가 그 다음 넘어가는 데가 저는 장기를 본다는 생각을 해요. 장기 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생각을, 아, 그럼 장기가 뭐가 잘못돼서 아프지 않을까. 이렇게. 비위가 약해도 허리가 아파질 수 있죠?
예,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 거죠. 소변이 안 좋아졌으면 허리가 아파질 수 있나요?
예.
그렇죠. 이런 그 내장기, 여자분들 자궁이 안 좋아도 허리가 아파질 수 있죠.
예, 맞습니다.
그럼 뭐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떤 장기 때문에 어디가 아픈지 사실은 전문가들이 맥을 짚고 알잖아요. 우리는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사람 말을 들어봐야 돼요. 저 사람 증상이 뭔가를 봐야 돼요. 말을 안 하면 또 물어봐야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삼음교 자리 아시죠? 우리 하다 보면 만질 수 있잖아요. 삼음교 아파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아, 이 사람 여자분들이면 여자 남자든 생식기가 안 좋구나.
허리가 아픈 사람이 삼음교가 아프다고 쳐요. 아, 그럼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다른 걸 다 해도 안 좋아져. 그러면은 이 사람 삼음교가 아팠는데 어떤 뭐 그런 문제가 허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또는 소변이 안 좋아. 그럼 소변을 없애보면 허리가 좋아지지 않을까. 위 기능이 너무 나빠. 위를 좋게 하면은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제가 하는 말 이해되시겠어요?
예.
이게 공식이에요, 아니에요? 공식이 전혀 아니잖아요. 공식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러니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공식대로 하는 게 아니고. 처음엔 공식인 것 같은데, 그 공식이 너무 쉽긴 하죠. 근데 공식이 딱 넘어서면은 그 다음 생각해야 되는데, 그 생각의 범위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예.
여기까지 하죠?
네.
식사해야 되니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